안녕하세요. 김정호의 세계경제일주, 오늘은 프랑스 이야기입니다. 6월 27일부터 6일 밤낮 동안 이어진 프랑스의 폭동, 대단했습니다. 수많은 관공서들과 학교들이 불에 탔고요. 그 공공 건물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상점들이 폭도들에 의해서 불살라지고 약탈을 당했습니다. 폭동의 명분은 나헬이라고 하는 아이, 17살짜리 아이의 죽음이지만 수많은 폭도들이 그 틈에 도둑질에 나선 겁니다. 파리의 이 애플 스토어, 대낮에 폭도들에 의해서 털렸다고 해요. 멀쩡하게 눈을 뜨고 당한 겁니다. 이 지도에서 보시듯이 이 폭동은 파리 근교뿐만이 아니고 마르세유, 리옹, 스트라스부르 같은 전국 곳곳에 30개가 넘는 도시에서 벌어졌습니다. 경제적 피해는 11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1조 5천억에 달한다고 프랑스 경제협회가 밝혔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폭동의 직접적인 원인, 이것은 파리 교외의 낭테레라고 하는 도시에서 경찰 신문에 불응한 채 이 나헬이라고 하는 아이가 말이죠, 도주를 한 거예요. 알제리계의 남성인데 17살이면 아이라고 하기도 참 뭐하죠. 네. 경찰이 세워가지고 너 그 훔친 차 아니야 하고 신문을 하려고 했더니 그냥 도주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사살을 한 거예요. 총을 쏘아서 죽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비디오가 돌아다니고 주변 지역의 많은 청년들이 시위에 나서게 된 겁니다. 경찰에 항의를 한 거죠. 그 버스에다가 불을 지르고 뭐 이런 또 관공서에다 불 지르고 하는 폭력 행위로 번져나갔던 겁니다. 파리 남쪽의 망테라졸리라고 하는 곳에서는, 이 도시에서는 시청도 불에 탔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그냥 경찰이 그 단속하다가 누구를 사살하게 됐다라고 하는 이것만이 아닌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폭력적으로 반응을 한 데에는 그동안 쌓여온 수많은 불만들, 적대감, 갈등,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외국계 이민자, 특히 이 북아프리카의 알제리, 모로코 같은 이런 나라, 그리고 터키나 뭐 이쪽 지방의 아랍계 이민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들의 불만이 크게 작용을 한 겁니다. 엄청나게 인화성 물질들이 숨어 있다가 거기 쌓여 있다가 이 사건이 불을 당긴 거죠. 프랑스에는 상당히 많은 이 비백인 이민자와 그 후손들이 살고 있습니다. 차별을 막겠다, 차별을 막기 위한 조치로 이 프랑스 정부는 인종에 대한 통계, 이것은 수집도 하지 않고 공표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걸 발표를 하고 그런 것을 수집하면 그건 모두 불법 행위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이들의 숫자가 얼마인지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브리태니커 사전을 찾아보다 보니까 2015년 현재 종교별 통계가 있더라고요. 그 보니까 거기에 무슬림, 이슬람이 프랑스 전체 인구의 8%를 차지하고 있더군요.
근데 이들은 대부분 아랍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랍계 또 이 북아프리카 계통 이들을 더하면 최소한 한 10%는 넘어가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프랑스 올림픽 때 프랑스 팀이 나오면 말이죠. 거기에 흑인들이라든가 또는 이 수염을 기른 아랍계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정통 백인들보다도 더 많이 나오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팀별로, 팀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된 배경에는 바로 이와 같은 이민자들 또 그들의 후손들 프랑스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인 거죠. 이들의 대부분은 방리우라고 불리는 이 교외 지역에 살고 있는데요. 일종의 빈민 집단 거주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지난 7월 7일자 기사로 내보냈는데 이런 지역들의 특성을 보도를 했거든요. 이 그래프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Priority District, 즉 중점 지원 대상 지역이라고 되어 있는 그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들이 대부분은 이 이민자와 그 후손들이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 지역의 특성은 이 프랑스 전체 평균에 비해서 이 상당히 열악한 상태인 거죠. 통계에 나타나 있듯이. 그것을 한 개씩 보면 한부모 가정이 많다, 또 빈곤율이 높다, 또 과밀 주거 비율이 높다, 실업률도 높다, 이런 특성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 지역들이. 근데 특이한 것은 또 연령별로 보면 젊은 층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이 빈민가는 우리나라로 생각을 해보면 노인층들이 많아야 되는데 여기는 오히려 젊은 층 비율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단순화해보자면 이 북아프리카계, 아랍계 이민자들의 젊은 후손들이 방리우라고 하는 이 교외 지역에 모여서 가난하게 살고 있다. 이런 정도로 아주 단순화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민자와 그 후손들이 프랑스 주류 사회에 섞이지 못한 채 살면서 이 적대적 감정이 깊어진 것이죠. 특히 이슬람 신도들이 이런 상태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프랑스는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 외국으로부터 이민자들을 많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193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민자가 270만 명이었대요. 그래서 미국에 이어서 세계 2위인 겁니다. 미국은 원래 이민자로 구성이 된 나라이잖아요. 그런데 프랑스도 상당히 많은 이민자들을 1850년대부터 받아들였던 거죠. 그런데 2차 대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요, 1940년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프랑스에 들어온 이민자들의 그 출신 배경, 출신 국가는 스페인, 이탈리아, 벨기에 같은 다른 유럽 국가들이었습니다. 그냥 백인들이 프랑스로 이민을 온 거예요. 이주 노동자로 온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생김새가 같기 때문에 프랑스 사회에 동화되는 데 큰 문제가 없다고 봐야겠죠. 생김새가 비슷하고 그러니까 언어만 프랑스어 네이티브로 하면 전혀 표시가 나지 않았겠죠. 특히 2세, 3세로 가면 그냥 프랑스인이 되었을 겁니다.
문제는 이 북아프리카계 아랍계인데요. 외모에서 주류 프랑스인과 차이가 나죠. 다르지 않습니까? 또 종교도 대부분 이슬람이기 때문에 뭐 옷 입는 거라든가 행동 방식이라든가 모든 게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 주류 사회에 동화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이 지역, 즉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으로부터 노동자 유입은 1945년 2차 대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다른 유럽 국가로부터의 이주 노동자를 쓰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도 다 프랑스와 마찬가지로 다 급격한 경제 성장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들 노동력이 부족해진 거예요. 그동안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1930년 대공황 이후에 나라들마다 다 관세를 높이는 등 이 보호주의 장벽을 쌓았잖아요. 그리고 2차 대전이 1939년에 시작이 됐는데 이 2차 대전 때는 수출입 장벽이 더욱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뭐 자유무역 그런 거 다 없어져 버린 겁니다. 1930년대부터. 근데 2차 대전이 미국의 승리로 끝났죠. 그러면서 세계는 자유무역의 시대로 접어들게 된 겁니다. 달러가 기축통화로 공식화됐고 또 공산진영을 제외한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미국 주도의 자유무역 체제에 동참을 한 거죠. 가트 체제. 그리고 나중에 그것이 WTO로 바뀝니다만은 또 IMF라든가 월드뱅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2차 대전이 끝나면서 미국 주도로 다 생겨나게 되잖아요. 그게 자유무역 체제인 것이죠. 그리고 그 자유무역 체제가 되다 보니까 나라들마다, 특히 이 서유럽 국가들 말하는 것입니다만은 나라들마다 시장이 급격하게 팽창을 했던 것이고 그 덕분에 경이적인 경제 성장을 이룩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독일에서는 라인강의 기적, 프랑스에서는 영광의 30년, 뭐 이런 아주 장기간 동안의 경제 호황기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서유럽 국가 중에서 가장 부진한 나라였던 이탈리아마저도 1950년대 말부터 경제 기적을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피아트 자동차는 이탈리아 경제 기적의 상징 같은 존재인 겁니다. 그 서유럽 국가 중에서 아마 이 사회주의를 택한 영국만은 예외였죠. 하지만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다 1945년부터 1970년대까지 거의 한 25년, 30년에 걸쳐서 호황기를 누렸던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유럽 나라들마다 다 외국인 노동자를 많이 필요하게 됐고요. 결국 유럽 밖에서 들여올 수밖에 없었죠. 프랑스는 과거 식민지 또는 그 비슷한 방식으로 지배권을 행사하던 알제리라든가 모로코, 중동 지역의 노동자를 대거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중동은 물론이고 또 북아프리카 지역도 이 이슬람 제국들이었잖아요. 과거에 이슬람 제국의 일부였지 않습니까? 그 이 지역들이. 지금도 이슬람권인 것이죠. 이 지역 사람들이 프랑스로 대거 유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지도, 이것은 어느 나라들이 프랑스로 이주 노동자로 왔는가라고 하는 이 지리적 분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프랑스에 들어와서 프랑스의 방직 공장에서 또 철강 공장에서 외국인 노동자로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시아의 나라들이 급격한 산업화에 성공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의 공장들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죠. 그 처음에 성공한 나라가 일본이었고요. 그 다음은 한국, 대만 같은 나라들이었습니다. 이 나라들에서 수많은 방직 공장들이 생겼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랬지 않습니까? 면 방직 공장, 뭐 제일모직, 뭐 이런 것들이 다 생겨났던 거 아니에요? 그 여기 이 나라의 공장들이 경쟁력이 생기고 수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프랑스 공장들은 문을 닫아야 했고요. 철강 공장 역시 마찬가지였죠. 예를 들어 포항제철이 그러니까 세계 철강 시장에서 수출 경쟁력을 갖추게 되자 프랑스에서는 철을 생산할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뭐 생산해봐야 돈이 미치기 때문인 거죠. 한국에서 포항제철에서 생산한 것을 사다가 쓰는 게 더 품질도 좋고 더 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공장이 당연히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 거기서 일하던 이 북아프리카계 아랍계 노동자들도 실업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거기다가 1973년에 중동발 오일 쇼크, 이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세계적 불황이 초래됐지 않습니까? 프랑스도 예외가 아니었죠. 그러니까 자국민들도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는 지경이 되자 외국인 노동자, 야 이제 안 받아, 그만 받을 거야, 이렇게 정책을 바꿨고 문호를 급격히 좁혔죠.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이제 내보내고 싶어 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풍부한 복지제도가 문제였어요. 외국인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실업자로 복지 혜택을 받는 것이 본국으로 돌아가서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거예요. 그들이 방리우라고 하는 교외 주거지역에 모여 살게 된 거죠. 복지 혜택을 받으면서 실업수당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게 된 겁니다. 그리고 프랑스 주류 사회에서 격리되다시피 한 것이죠. 프랑스가 정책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프랑스 당국의 정책은 주거 지원을 해준다든가 복지 혜택을 늘린다든가 이런 경제적 지원을 늘리는 데에 집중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업자들이 실업 상태를 유지하면 점점 더 좋아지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프랑스의 정책이었던 거죠. 그들을 프랑스 사회에 동화시키기 위한 정책들은 뭐 거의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동화시키기보다, 동화시킨다는 거는 프랑스 문화에 젖어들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것보다는 그냥 아랍 그 방식 그대로 살게 그냥 둔다. 그게 소위 다문화 정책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화가 아니고 공존 정책을 택한 거죠. 그런데 이 다문화라고 하는 것이 이 공존을 하긴 했는데 그게 적대적인 공존으로 발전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회 불만 세력이 됐고 그들이 사회 불안 요인이 됐고 언제든지 폭동으로 비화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고 최근의 폭동은 그래서 난 것이죠. 뭐 그것은 지금까지 여러 번의 폭동이 그래서 있어 왔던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그 사르코지 전 대통령, 독일의 메르켈 전 수상 이런 사람들이 야, 이거 다문화 정책 지금까지 했던 거 이것을 관용으로 받아들였지만 또 공존 정책으로 받아들였지만 이거 완전히 실패했구나 라고 선언을 하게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다문화가 아니고 오히려 다문화를 억제하고 금지하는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2010년대부터인가 이제 새로운 정책이 법제화가 됐는데 그건 뭐냐면 부르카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이게 시커멓게 뒤집어 씌우는 그 베일이 있잖아요. 또 부르키니라고 하는 거, 부르키니라고 하는 거는 이 아랍 여성들은 수영장에 가서도 다 뒤집어 쓰고 물속에 들어갑니다. 그걸 부르키니라고 부르거든요. 비키니하고 부르카를 합친 말인데 이거 안 된다. 이거 법으로 금지를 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헌법 소원을 낸 것이죠. 야, 이거 위헌이다 라고 해서 헌법 소원을 냈는데 최근에 최종적인 판결이 났더라고요. 프랑스 법원에서. 이건 합법적인 거야. 이제는 부르카라든가 부르키니 착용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랍 사람들, 이슬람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치명적인 규제고 어쩌면 이슬람에 대한 탄압 정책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프랑스가 그렇게 바뀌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슬람식이 아니고 프랑스식으로 하라는 거예요. 다문화 정책이 아니고 동화 정책이 시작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이민 정책들이 바뀌면서 새로 유입되는 아프리카 또 아랍계 인구가 줄어들긴 했습니다만은, 그런데 프랑스 내에 이 계통의 인구는 계속 늘어났어요. 유입 인구는 줄어들었는데 살고 있는 인구는 계속 늘어난 거죠. 왜냐하면 아랍계 사람들의 출산율이 높기 때문인 겁니다. 이 백인들은요, 갈수록 아이를 덜 낳죠. 한국인들도 아이를 덜 낳잖아요. 중국인도 아이를 덜 낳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다 아이를 안 낳는 추세예요. 결혼조차도 잘 안 합니다. 거기에다가 특히 이 서유럽 사람들 또 미국 같은 곳은 LGBTQ니 뭐니 하면서 아예 이 성이라고 하는 것을 번식의 수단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그냥 쾌락의 수단일 뿐이지 번식의 수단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그리고 그것을 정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슬람 사람들은 다산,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을 종교적인 책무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낳는 거죠. 이슬람의 숫자가 밖에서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안에서 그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슬람 인구가 늘어나다 보니 기존 프랑스, 백인 프랑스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들의 생활 방식과 이 여러 가지 차이가 드러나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 집단이 커지니까 그 자꾸 눈에 띄게 되고 거슬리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슬람의 일부 다처제 문제라든가 여성에 대한 남성들의 폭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백인들의 그 이슬람에 대한 혐오 같은 것으로 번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갈등이 더 심해지게 되는 거고요. 이런 중에서 미국에서 9.11 테러가 났잖아요. 그러면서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들이 이슬람 세력에 대한 전쟁을 벌이게 된 거고, 이슬람 세력은 그래서 테러 세력으로 더욱더 커지게 된 거고, 그게 프랑스에 대한 테러도 일어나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도 그 IS 같은 이런 이슬람 세력에 대한 공습을 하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프랑스 내에 있는 이슬람 신도들도 프랑스의 주류 세력을 더욱더 증오하게 되고, 뭐 이런 굉장히 지금 난감한 그런 적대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사태로 인해서 이 백인 프랑스인들의 외국계, 아랍계에 대한 이 혐오가 더욱 짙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적으로도 이 반이슬람, 안타이슬람을 표방하고 있는 마린 르펜 같은 사람, 이게 지난번에 마크롱하고 그 최종 투표를 겨루었던 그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의 지지율이 상당히 높아졌을 거라고 봐요. 최근 지지율 조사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다음 선거에서 르펜이 마크롱 같은 이 중도 우파를 누르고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면 이 프랑스에서의 인종 간 대립은 더욱더 첨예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이미 진퇴양난 상태에 빠져들어 버린 거예요. 해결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번 폭동 사태에서 주동자 또는 가담자로 검거된 사람의 숫자가 3,500명인데 엄청난 사람들이 검거가 된 거죠. 그 검거된 자의 90% 이상이 프랑스 시민권자예요. 프랑스 국적자입니다. 이슬람인데 프랑스 사람인 거예요. 물론 그 기원을 오리진을 쫓아가면 북아프리카라든가 중동 이쪽이지만 어쨌든 그들이 프랑스 시민인 겁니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외국으로 추방을 할 겁니까? 사람을 바꿀 겁니까? 어떻게 해결을 하겠어요? 돈을 준다고 해결될 수 있느냐? 절대 해결되지 않는 거죠. 복지나 이런 걸로. 그러니까 아주 난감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빠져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의 주류 백인 사회가 그러면 이슬람이 될 겁니까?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난감한 상황인 것이고, 이게 이 프랑스뿐만이 아니고 독일도 그렇고 네덜란드도 그렇고 스웨덴도 그렇고 지금 이 서유럽, 북유럽 국가들 대부분이 이런 난감한 상황에 빠져든 겁니다. 이런 문제가 생길 거라고 그들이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들였을 때는 이런 문제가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겠죠. 그런데 지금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이게 먼 남의 나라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2022년 현재 자료를 보면 체류 외국인 숫자가 220만 명을 넘었습니다. 우리도 프랑스나 독일이 그랬던 것처럼 이들에게 대체로 다문화 정책을 펴왔어요. 그냥 뭐 당신 방식대로 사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게 사실은 뭐 가장 편한 정책이죠. 아무것도 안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은지 아니면 한국인으로의 동화 정책이 더 나은 것인지 이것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프랑스 폭동 사태를 보면 정말 이것은 절실한 문제거든요. 한 20년, 30년 후에는 우리도 어쩌면 본격적으로 닥칠 문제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 논의를 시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 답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이게 커다란 미래의 걱정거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어쩌면 다문화 정책보다는 어쩌면 그분들을 한국인으로서 본격적으로 더욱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정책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뭐 그것은 본격적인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김정호의 세계경제 일주, 오늘은 프랑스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